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전동에 아주 오랜만에 신축빌라가 새로 오픈했는데요. 이 신축빌라 정말 괜찮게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먼저 구조도 굉장히 좋고요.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아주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구조 좋고 인테리어 고급스러운 곳들 경기 광주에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그것보다도 실내 면적입니다. 공용 면적을 제외한 실내 실사용 면적만 해도 거의 40평이 나올 정도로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데요. 현재 분양 중인 신축빌라 중에서는 정말 가장 넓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빌라는 왜 이렇게 넓게 나오는 집이 없냐고 하시는 분들 이 집 와서 보시면 그 말이 쏙 들어가실 것 같아요. 태전동이 경기 광주에서 가장 아파트 단지가 많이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거 인원도 굉장히 많고요. 또 상권도 아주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에서 가장 선호하는 지역 중 한 곳이기도 한데요. 대중교통도 아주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고요. 또 자차를 이용해서 수도권 출퇴근하시기에도 괜찮은 지역입니다. 분양가 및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방문을 하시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신축빌라 외관 영상입니다. 전체 3개 동 24세대예요. 전체 5층까지 있는데요. 1층은 모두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는 2층부터 5층까지고요. 구조는 모두 다 똑같습니다. 테라스층이나 뭐 복층 같은 건 없어요. 지금 이 옆에 있는 건물이 실내 공사가 약간 좀 덜 되어 있습니다. 구조도 좀 다르고요. 여기는 완성되는 대로 다른 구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곳이 공동현관에 계단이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바로 탈 수 있고요. CCTV는 7채널짜리네요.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개별 세대 샘플하우스입니다. 전실이고요. 전실도 꽤 넉넉한 편입니다. 바닥, 벽 같은 톤의 타일을 사용했고요. 우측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좌측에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는데요. 우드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서면동이 아니어서 조금 더 특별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입구 쪽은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LDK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입구에서 좌측으로 첫 번째 방, 공용욕실, 안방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두 번째 방, 주방, 그리고 끝으로 거실이 나오는 형태예요. 제가 입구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LG 휘센 에어컨 달려 있고요. 천정에는 메인 주광등 없이 매립등을 여러 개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에는 온도 조절을 이렇게 따로 할 수 있어요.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달려 있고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작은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한 평 정도 돼 보여요. 그리고 이 방에는 문 3개짜리 붙박이장도 달려 있어요. 조명은 똑같이 매립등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쪽 보시면 바로 옆으로 수납장도 있고요. 또 좌측에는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도 회색 톤 타일을 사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형 수납장 있고요. 안쪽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조에도 이렇게 파티션이 되어 있어서 물튀김은 훨씬 더 덜할 것 같네요. 이 선반 옆에 키 큰 장도 되어 있어요. 이곳은 상부장을 사용하지 않은 대신 키 큰 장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 아트월부터 이쪽 벽면까지 다 우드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넓이도 괜찮고요. 상부장이 없어서 상당히 시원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모습이에요. 전체적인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인데요. 컬러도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면형 주방 형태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장은 2대짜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수납장도 있고 옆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꽉 차 있고요. 타일 컬러와 비슷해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대면형 쪽으로 사각 싱크볼이 있고요. 삼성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인덕션이 있고요. 위쪽에 후드도 설치되어 있어요. LDK의 매력이 개방감이 좋다는 것과 이렇게 대면형 주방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앞쪽에는 전자제품들 쭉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키 큰 장 쪽에 밥솥 자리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 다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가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문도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또 약간은 컬러가 들어가 있는 유리가 있네요. 사이즈는 평범하고요. 이 좌측에 보조 주방이 있어요. 전기 쿡탑도 하나 들어가 있어서 생선 요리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환기창, 그리고 보일러 있고요. 우측으로 세탁기, 건조기 두고 사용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빨래 같은 경우는 이 위쪽에 전동 건조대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전동 건조대를 내려서 빨래 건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옆에도 키 큰 장으로 수납장 되어 있네요. 주방에서 거실을 이렇게 봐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나오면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모든 공간이 넓지만 거실도 특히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이 공용 공간들은 모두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어요. 이 포세린 타일이 우리 댕댕이들 잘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메인 주광등 없이 간접등, 매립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DP되어 있는 것처럼 여기다가 식탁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DP된 것처럼 6인용 사용하시면 딱 좋겠습니다. 위쪽에는 식탁등도 달려 있어요. 이 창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이 정면으로 메인 통창이 있고요. 우측으로도 창이 있습니다. 커다란 통창과 함께 사이드로도 채광창, 방범창이 있어서 채광, 통풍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야도 굉장히 개방감이 넘칩니다. 당연히 에어컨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소파를 두시면 되는데요. 이게 지금 4인용 소파인데도 여유 공간이 남습니다. 충분히 더 큰 소파 두실 수 있어요. 반대편이 아트월이고요. 복도 쪽부터 우드로 마감되어 있는 아트월입니다. 이 아트월과의 거리가 상당히 넓어서 TV 굉장히 큰 거 사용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기도 한데요. 실내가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제가 근래 본 빌라 중에서는 가장 넓은 것 같아요. 이 아트월 뒤쪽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드레스룸도 따로 있어서 붙박이장을 하지 않으셔도 돼서 굉장히 넓게 안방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벽으로는 채광창도 길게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 안방창도 통창입니다. 안방도 채광 아주 좋습니다. 에어컨 한 대 달려 있고요. 공용 공간들은 타일 바닥을 사용했다면 이 방들은 강마루를 사용했습니다. 방들은 타일 사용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맞은편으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어요. 카운터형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거울 달려 있고, 좌측으로 도시면 수납장 그리고 양변기 있습니다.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요. 레인 샤워기 달려 있고요. 전혀 물튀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화장대도 있고요. 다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여요. 드레스룸도 꽤 넓게 나와 있는데요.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있고요. 이 드레스룸 조명은 매립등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왼쪽 공간으로 수납장을 조금 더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태전동에 오픈한 신축빌라 보여드렸는데요. 빌라 면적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넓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무조건 넓은 곳 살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 직접 나와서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